여러분 일단 팀을 한번 정할까요? 아, 팀이래. 뭐냐?
스파이.
그걸 한번 정해볼까요? 형의 표정을 듣고 표정을 한번 지어주세요.
반응해줘야 되는 거. 그러니까 반응해줘야 되는 거야.
네.
수다 수다.
아, 뭐야?
어, 여기 많이 본 춤인데? 안녕하세요.
스파이가 이렇게 한다고? 스파이가 이렇게 한다고? 진짜로?
오, 오,
야, 이거 새로운 행동 스파이가요?
야, 떨어지면 다시 와야 되는 거 아니야? 스파이다! 스파이 같은데? 어, 너무 티가 나는데?
포지션이 뭐예요?
이거 투맨 팀원들의 영상 편지 한번 보여주세요. 네. 정국이랑 지민이 정답 맞췄을 것 같아요?
저는 저희 팀원들을 믿습니다.
아, 그래. 본인은, 본인은 자신 있습니까?
제가 못 믿어서 그래요.
<laughs> 알겠습니다. 출발.
다녀오겠습니다.
오! 빨라. 오, 야, 오, 빨라, 빨라, 빨라.
오케이.
저렇게 돼야지. 찍으셨어요?
문제 어딨어요? 야, 문제를 못 봤는데?
아, 진짜 나만 맞춰. 다 왜 못 맞춰?
문제, 야, 문제가 언제 내주는지도 얘기를 안 해줬어.
한개 뽑은 거 상관없이 우리 다 줘야 돼, 스파이.
야, 우리 스파이, 스파이도 맞춰야 돼요.
와, 진짜.
보여주세요.
여러분, 제가 드디어 금손에 나설 차례가 왔습니다. 일단 간식 추러스와 장조림 버터볶음밥.
네.
닭강정 진짜 보였습니다.
하나, 둘. 하나, 둘, 셋, 뿌잉뿌잉.
하나, 둘, 셋.
뿌잉뿌잉.
앞에 나와 있습니다. 아, 가 제일 중요하죠. 중요하다는 사실.
호석이 형, 진 형, 정국이 세 명. 닭강정이 좀 탐나네요. 나한테 태형아 조금만 조용해 줄 수 없겠니? 그냥 컴퓨터 끄자. 그것만 하고 자려고 했어. 끄려고 했거든? 근데 그 한 판도 넌 견디지 못하더라. 끄자 좀, 끄자 좀. 그 한마디 듣고 내가 그래 끄자 하면서 저 갈게요. 저 바쁜 일이 있어서 나갔, 나갑니다 라고 했던 거 기억나니?
그랬구나.
그랬구나.
아, 지금 약간, 약간 그랬구나가 진심 느끼지 않아요?
진심, 진심으로 그랬구나.
어, 동공이 커졌는데요?
좀, 좀 더 진심으로.
그랬구나. 내가 스피커로 인해 내가 그걸 너무나 잘못을 인정하지만 다음부터 안 그랬단다. 안 그러겠습니다.
자, 아, 빨리 안
안 그랬단다. 나도, 나도 전화 좀 살살 할게, 태형아 미안.
샤워하고 갔는데 문을 열더라고요. 어? 스파이 진영 혹시? 어? 진영 혹시? 어?
봐, 이 웃음 연기라니까요.
자, 오늘 뷔 태형.
전 정국이 아니면 진영이야. 누군가 한 분은 진짜 웃고 있을 거예요, 진짜. 누군지 아는 순간 진짜 깜짝 놀랄 겁니다.
아니, 본인이 스파이예요, 아니에요?
아니, 저는 이제 그것도 말 안 해줄게요.